자, 네. 우와. 잘 안 보이네. 너무 아쉽다. 네. 안녕하세요. 유민경 리포터입니다. 지금 여기 무주 남대천 행사 촬영 왔는데요. 낙화놀이라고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어요? 네. 구경시켜드릴게요.
불이라고 진짜 떨어지는 게 불이라고.
너무 예쁘네요. 와, 이 무주 반딧불 축제인데요. 마치 반딧불처럼 이 불꽃들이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. 이 무주 청정 지역, 지금은 이제 무주 반딧불 축제 기간이거든요. 이렇게 오시면 이런 예쁘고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. 화면으로 보는 것보다 눈으로 직접 보는 게 너무너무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낙화놀이를 보신 분들은 나중에 무주 이 낙화 축제가 따로 있으니까요. 꼭 한번 무주에 와보셨으면 좋겠네요.